코바늘로 만드는 라탄 매트 만들어 볼게요. 시작하기 전에 다음 영상 소개를 먼저 할게요. 자, 다음 시간에는 좀 더 라탄스러운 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나요? 얘와의 차이를 말씀드리면, 자, 얘는 코 마감하지 않았다는 거, 얘는 코 마감했다는 거, 그리고 요 짜임, 저 스티치의 차이가 좀 보이시나요? 자, 요거 다음 시간에 얘는 만날 거고요. 자, 이거, 이거 바로 설명 들어갈게요. 꼬리실을 조금 남겨주시고 원형을 잡습니다. 자, 이렇게 실을 잡으시고, 자, 요 방금 만든 링 안으로 들어가서 긴 실을 가지고 나오세요. 그리고 이렇게 매듭을 짓습니다. 요 꼬리실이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이 링 안으로 사슬을 하는 것이 아니고, 자, 지금 이 상태에서 길쭉하게 사슬을 해주세요. 둘, 셋, 여덟, 자, 여덟 개, 여덟 개의 사슬을 했고요. 자, 기둥코 하나를 더 해줍니다. 총 아홉 개를 해주고요. 이게 반지름인 거예요. 반지름. 지름 십이 센티미터의 결과물이 나올 거예요. 머리 따은 모양의 사슬이 있고 얘를 뒤집어 주시면 반대편에는 이렇게 코, 코에 산이 있을 거예요. 구 번 코산 스킵하시고, 자, 팔 번 코산. 자, 팔 번 코산 이렇게 떠주세요. 칠 번 코산 이렇게 떠주세요. 그렇게 해서 두 개를 떴고요. 자, 실을 걸어서 한 줄만 나오세요.
실을 걸어서 두 줄 나오세요. 실을 걸어서 두 줄 나오세요. 자, 두 줄을 떴고 세 번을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바늘에 걸려있는, 바늘에 걸려있는 코 하나 있고요. 여기 두 개의 코가 더 있어요. 자, 바늘에 걸려있는 코 말고 요 두 개의 코를 떠주세요. 자, 떠서 실 걸어서 나오고, 자, 여기 이렇게 한 줄 있죠? 한 줄 걸어서 나오고, 자, 사슬로 돌아가서, 자, 그 밑에 육 번 사슬이겠죠? 코산이죠? 육 번 코산. 자, 뜨시고요. 오 번 코산 뜨셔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늘에 지금 다섯 줄이 걸려 있을 때, 자, 첫 번째는 하나만 빼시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두 개 빼시면 돼요. 두 줄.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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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식으로 이 패턴은 반복이 되니까, 자, 일, 둘, 둘, 둘 빼시면 되는 거고요. 자, 이제 이렇게 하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의 코가 생겼고요. 자, 요 일 번 코는 지금 요 바늘에 걸려 있는 거니까 건너뛰시고 네 개를, 네 개를 뜨시면 되겠죠. 둘, 셋, 넷 뜨시고 두 개 건질 거예요. 두 개. 자, 두 개의 코산을 또, 그러니까 지금 요렇게 만들어진 거 하나씩 다 뜨고 두 개씩 건지고, 이쪽은 점점 늘어나고 여긴 두 개씩 건지시고. 자, 두 개를 떴으면 일, 이, 이, 이 이렇게 빼주셔야겠죠? 두 줄, 두 줄. 자, 이제 마지막, 자, 모두 바늘에 걸려있는 코를 제하고 모든 코를 잡아서 이렇게 빼준 후에, 자, 마지막 것까지, 자, 이렇게 빼주면 두 개가 남겠죠. 자, 두 개의 코도 또 떠주세요.
자, 이렇게 떴습니다. 자, 여기 꼬리실 위로 가게 하시고요. 이번에는 이 바늘, 바늘이 이 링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 들어가서 실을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하나, 둘, 둘, 둘. 자, 하나 뺐죠? 이제 두 개씩 빼주시면 돼요. 실 걸어서 두 개. 처음에 할 때 링 안으로 들어가서 실을 가지고 온다는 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첫 번째 요, 요 패턴이 끝났습니다. 자, 이제, 이제 요거를 반복하셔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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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만드셔서 마지막에 여기 만나게 되겠죠. 자, 처음에 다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똑같이 하라고 하면 또 헷갈릴 수 있으니까 한 번 더 할게요. 자, 하나 뜨시고요. 한 번 더 떠서 세 줄을 만드신 후에 실을 걸어서 하나, 둘, 둘 빼주세요. 두 줄, 두 줄. 자, 두 코, 두 코 만들어진 것에서 두 코를 뜨시고, 자, 만들어지지 않은 곳, 여기는 지금 여기가 걸려 있는 거고요. 여기 뜨시면 되죠. 자, 만들어지지 않은 곳에서 두 코를 떠서 하나 빼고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두 개, 두 개, 두 개. 자, 그리고 또 떠주세요. 만들어진 거에서 네 코를 뜨시고요. 자, 만들어지지 않은 곳에서 두 개 코를 떠서 하나 빼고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자, 끝까지 두 개를 빼시면 되죠. 이제 만들어진 곳에서 여섯 개를 뜨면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뜨시고, 자, 만들어지지 않은 곳 두 개 뜨면 되겠죠. 처음에 여덟 개 있으니까. 자, 두 개를 뜨셨으면, 자, 여덟 개에 여덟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줄이 걸려 있을 때는, 자, 링 안으로 들어가서 실을 가지고 오세요. 그래서 하나 빼고 이제 두 개씩 빼주시는 거예요. 자, 요렇게 요 패턴을 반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패턴을 반복을 하다 보면 이렇게 요, 요, 요 꼬리실을 잡아당기면 이렇게 줄고요. 반복을 하다 보면 여기 끝에 얘와 만나는 순간이 오겠죠? 자, 우리 그때 설명을 다시 해드릴게요. 자, 피자 한 조각 먹은 것처럼 이렇게 두 개 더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 한 줄을 남겨두고 있고요. 자, 지금은 자, 마지막 한 줄 할 때는 얘를 자, 이렇게 빼잖아요. 그때 좀 공간을 조금만 주세요. 지금 공간을 많이 주면 나중에 볼록 튀어나와서 조금 덜 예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공간을 조금만 주어서 실을 빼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연결해주면 마무리가 되겠죠? 완성이 되겠죠? 패턴 너무 예쁘죠? 자, 근데 오므려 주기 전에 먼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끝내도 돼요. 그냥 빼뜨기로 해서 이렇게 빼뜨기로 해서 약간 좀 끝에 힘을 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무것도 안 하셔도 괜찮고, 자, 아무것도 안 할 경우 자, 꼬리실 여유있게 남겼던 그 꼬리실이고요. 여기 연결을 하셔서 자, 왼쪽부터 갑니다. 왼쪽에서 아래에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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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선 있죠? 요 선. 요거 하나를 요렇게 아래에서 위로 올려주시고요. 이제 오른쪽으로 가서 오른쪽 얘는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연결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왼쪽으로 가서 왼쪽에서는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한번 하시고 그 위로 올라가세요. 그래서 아래에서 위로, 그리고 오른쪽 아래에서 위로, 그 위로 가서 위에서 아래로. 자, 이거 이렇게 반복해 주시면 돼요.
빼뜨기를 할 경우, 자, 먼저 빼뜨기를 먼저 할게요. 자, 여기서 끝났죠? 자, 다음 코. 다음 코 잡아서 그냥 느슨하게 빼뜨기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연결 방법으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자, 앞에는 이런 모양이 되고요. 이렇게 뒤에는 자, 요것과 비슷한 모양이 되죠. 자, 근데 요거 너무 복잡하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연결하셔서 그냥 한 코 한 코 이렇게 떠주시면 돼요. 밑에서 위로. 자, 이런 식으로. 자, 왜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마무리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쭉 한번 당겨 주셔서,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마무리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쭉. 이건 좀 크게 크게 매트를 좀 떠봤습니다. 예쁘죠?